안녕, 초초 친구들. 초초네 놀이터의 초초초입니다. 오늘은 소원이 놀이터에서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든 바로바로 하와이 비치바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가볼게요. 고고고. 툭툭툭툭툭툭. 우와, 여기야 말해, 음, 거기 인터넷에 봤던 하와이 비치바. 우와, 멋지다. 난 모래성 만들어야지. 우리 수영하고 놀자. 먼저 모래성을 쌓으려면 모래를 듬뿍 담은 이 모래 바가지와 이 삽이 필요한데, 나는 초록색, 여기 이걸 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 자자자자자자자 벅벅벅벅벅벅벅 바바바바바박. 우와! 이렇게 완성됐고, 마지막으로 에이, 잡아. 슉슉슉슉. 자, 이렇게 다시 넣어가지고 슉슉슉슉슉슉 슉슉슉 슉슉슉슉슉. 우와, 완성됐다. 음, 그다. 음, 아주 멋진 조개를 찾아야지. 아주 멋진, 어? 여기 아주 멋진 조개가 있다. 이 조개를 탁. 우와, 진짜 이쁘다. 그러면 나는 수영하는 거 봐야지. 우리 이제 놀자. 그래, 그래. 일단 서핑을 타야지. 서핑, 서핑. 서핑. 우와, 신난다. 그러면 우리도 수영해야지. 난 얕은 곳에서 아프, 아프. 난 제일 깊은 곳에서 할 거야. 어, 공놀이나 해야지. 공놀이를 같이 할 친구가 없네. 토토야, 임지야, 우리 같이 공놀이 하자. 그래, 그래. 착착착. 일단 선글라스 벗고, 나도 이거 자, 위로 올리고. 난 이거 아예 벗어버릴 거야. 우리 이제 수영하자. 그래, 그래. 좋아. 일단 서핑은 놓고. 됐다. 우리 이제 놀아보자.
으차, 으차. 내가 시작하면 공 던지는 거야. 시작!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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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내 마음대로 던진다! 빡! 오, 그러면 몽실이, 토토, 햄치! 나는 누구 할까? 일, 이, 삼, 모르겠다! 쾅! 어, 그러면 나는 토토. 으, 이거 가라앉게 해봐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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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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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공, 에! 햄치! 와! 다시 몽실이. 다시 토토. 다시 햄치. 다시 토토. 와, 재밌다. 근데 이젠 좀 시시하다. 잠시만. 우와! 신기한 불가사리네. 이걸 내 머리 위에 장식해두면, 우와, 진짜 멋지다. 다른 거는, 우와! 바로바로 이 소라다. 내가 이젠 바다의 왕이다. <laughs> 음, 그 다음 빨간색 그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 우와! 여기 돌덩이 붙어있어! 어떡해! 으아! 자! 우와, 됐다. 이거는 내 가슴의 상징이라고 이렇게 붙여줘야지. 얘들아! 우리 놀자. 잠시만, 나 무슨 급한 일이 있어. 어, 그래? 그래. 양양아. 어, 갑자기 왜 그래? 나 너 사랑해. 뭐? 뭐? 깨꼬닥. 아이, 그러니까 비밀로 하고. 어때? 비밀로 하자. 다 잃어버릴 거야! 얘들아! 잠시만! 음. 왜 막는 거야? 오, 내가 음료수 쏠 테니까 제발 그 말 하지 말아줘, 응? 하, 그래, 그래요? 네, 좋아요. 갑자기 좆된 말을 쓰네. 가자. 촉촉촉촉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 뭐 먹을래, 양양아? 나는 파인애플 주스 먹을래. 그러면 나는 코코넛 주스, 코코넛 주스랑 파인애플 주스 주세요. 네, 여기 앉자.
어머, 어, 음, 둘이 사이시네요. 네, 맞아요. 음, 뇨뇨뇨뇨뇨, 뇨뇨뇨뇨. 자, 먼저 파인애플 주스 한 개랑 코코넛 주스 한 개를 탁. 그 다음 축축축축축축 축축축. 자, 누나. 에이, 안 걸어와도 되는데. 자, 여기 축축축축축축. 음, 먹어야지. 어, 바뀌었잖아. 그러게. 음, 그럼 나도. 음, 진짜 맛있다. Very good. Very good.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자, 음, 음, 그러면, 자, 얘랑 얘를 먹었으니까 이십이 달러입니다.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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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카드, 찌릉. 됐다. 내가 쏜 거 맞지? 응. 가자. 툭툭툭툭툭. 툭툭툭툭툭툭. 왔다. 오, 우와, 바지락 같은데. 음, 한번. 아! 됐다. 우와, 진짜 예쁜 조개다. 그러게, 이걸로 바지락 칼국수 먹을 수 있겠는걸? 그러게. 음, 그럼요. 아하, 몽실아, 너 뭐야? 몽실. 뭐야? 요쪽에는 소라, 요쪽에는 불가사리, 요쪽에도 불가사리. 너무 웃기다. 그래. <laughs> 그러면 우린 이만 갈게. 안녕. 우리 데이트 하자. 아까 전에 했잖아. 어? 이젠 해가 지잖아. 나도 가야지. 불가사리들아, 안녕. 그 다음 소라도 안녕.
탈탈탈. 아우. 이 공은 이쪽에다가 놓고 선글라스 챙기고 난 이제 가야지. 우리도 이제 장사 끝내자. 그래, 장사 끝. 오늘은 이렇게 소원이 놀이터 하와이 비치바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기, 알림 설정까지. 안녕. 뒤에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그 다음 토토와 몽실이까지 너무 귀여워요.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